눈이 좀 빠졌나?
안녕하십니까, 독도사랑입니다. 오늘 무늬오징어 암놈, 숫놈, 예, 구별법 알려드릴게요. 자, 보시죠.
이거는 살리기가 힘들지.
예. 그렇죠.
맛은 최고죠.
최고죠, 최고죠. 무늬.
이거 살리기만 살리면 돈 되는데 못 살리기.
예. 예. 야,
수족관에 열어놓으면 이거 전부 다 죽어.
요거는 숫놈, 암놈은 점. 요거는 숫놈이고, 예. 요거는 숫놈이고, 암놈 점으로 돼 있죠. 요거 점문양 있죠. 요거. 예, 요거는 암놈이에요. 암놈. 요거는 암놈. 예, 요거는 숫놈. 예, 무늬오징어 숫놈, 암놈 구별법이에요. 구별법. 새벽에 잠을 못 잤더만. 예, 발음이 센다.
그걸 그거는요, 저거 삶는 것보다 생걸로 먹으면 좀 식기도 주고 그냥 그거는 저 위에 뚜껑 있잖아요.
와, 잘 안 보이네. 예, 요거는 암놈. 요거 암놈이야, 암놈. 예, 암놈.
뚜껑 뚜껑 눈, 그 떼고 그 배가 썰어가지고.
점문양으로 되는 거, 암놈. 예. 무늬오징어입니다.
그래.